안녕하세요, 제이든입니다. 오늘은 pnso 폴 알로사우루스 제품을 리뷰하려 해요. 제 채널을 조금이라도 보셨던 분들이라면 제가 티렉스 다음으로 미친듯이 사랑하는 수각류가 바로 알로사우루스라는 사실을 아실 것 같은데요. 그동안 pnso 제품을 리뷰하면서 pnso 회사에 대한 신뢰도와 이미지는 무한 상승. 그런데 알로사우루스 제품이 존재한다? 와, 이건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알로사우루스는 제가 어린 시절 봤던 BBC 공룡 대탐험 덕분에 입덕을 제대로 하게 됐고요. 높은 디테일과 퀄리티를 자랑하는 가격도 착한 푼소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알로사우루스를 어떻게 표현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가장 먼저 제품은 스탠다드한 pnso 박스에 담겼네요. 우리가 늘 보는 절제된 깔끔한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박스의 좌측면, 우측면, 그리고 윗부분 역시 크게 다르다고 할 부분은 없는 것 같네요. 제품의 구성품으로는 자립을 도와주는 플라스틱 스탠드가 있겠고요. 폴 알로사우루스의 공룡 정보가 담긴 팜플렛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항상 같이 포함되는 구성품이기는 하지만 정작 눈여겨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마 이 부분은 저 말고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똑같을 거라 감히 짐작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스테고사우루스와 격돌하는 모습의 쥬라기 포식자 알로사우루스가 담긴 포스터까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공룡 대탐험 속의 한 장면을 연상시키는 포스터라 정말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협곡, 계곡 같은 곳에서 만난 알로사우루스와 스테고사우루스 장면 다들 기억하시죠? 오늘의 주인공 폴 알로사우루스입니다. 알로사우루스 하면 붙는 수식어가 뭐였죠? 쥐라기 시대의 최고의 포식자? 쥐라기의 사자? 푼소에서 만든 알로사우루스는 그런 수식어에 걸맞는 느낌, 조형으로 제작된 것 같습니다. BBC 공룡 대탐험 때문에 알로사우루스는 이렇게 화려한 색상보다는 좀 더 차분한 톤의 도색이면 어땠을까 싶기도 한데 뭐 솔직히 그건 배부른 소리라 생각하고요. 완구틱한 마텔의 알로사우루스 제품들만 보다가 좀 더 고증에 가까운 제품들로는 피엔에스오가 처음, 정확히는 제게는 고증에 가까운 공룡들은 모두 처음이기 때문에 지금의 알로사우루스, 가히 최고의 알로사우루스 제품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제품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까요? 가장 먼저 살펴볼 알로사우루스의 머리, 꽤나 기다랗게 제작된 조형도 조형이지만 정말 디테일에 관련해서는 더 이상 언급이 무의미하다 싶을 정도로 정교한 피부 비늘 표현들이 머리 전체, 제품 전체에 걸쳐 놓여 있습니다. 주둥이의 앞쪽 부분과 이빨을 따라 난 입술 주변에는 좀 더 크기가 큰 비늘들이, 이외의 부분들은 크기가 다른 비늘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형태, 동일한 형태지만 항상 봐도 새롭단 말이죠. 알로사우루스의 특징이라 할 수 있는 눈 위에 솟아난 두 개의 볏, 제품의 전체 색감과 강렬하게 대조되는 빨간색으로 도색됐습니다. 비록 볏의 크기는 작지만 나름의 디테일은 가미가 됐기에 밋밋하지는 않네요.
그리고 그 아래로는 공룡의 눈으로 선택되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파란색의 눈과 검정색의 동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느낌은 신비주의 컨셉의 느낌에나 어울릴 법한 도색인데 이게 이상하게 보다 보면 알로사우루스 전체 이미지와 잘 맞는 것 같아서 괜찮아 보인다 할까요? pnso 제품 중 유일하게 항상 존재하는 아래턱 관절, 역시나 알로사우루스 제품에도 존재합니다. 공룡의 이빨, 쥬라기의 사자다운 날카로운 이빨 조형이에요. 크기는 작지만 이빨 하나하나 오프화이트색으로 도색이 완료됐긴 한데 어, 살짝 미스가 보이는 그런 아쉬운 모습도 있죠. 하지만 입안 내부는 수준급의 디테일과 도색을 자랑합니다. 단순히 핑크색의 유광 처리로 마감된 것이 아니라 핏기가 도는 느낌이 나도록 곳곳에 붉은색도 적용된 모습. 어우야, 너무 사실적이잖아. 그리고 항상 보면 소름이 절로 돋는 입천장까지. 공룡의 외형도 외형이지만 입안 디테일, 이만한 디테일을 자랑하는 회사는 픈소 말고는 많이 없을걸요? 계속해서 공룡의 목으로 내려가 보면요. 목 자체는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인 형태이기 때문에 오른쪽 목에서 피부 접힘과 주름이 좀 더 많도록 조형됐고요. 공룡의 main body 컬러인 초록색을 위로 브라운톤의 줄무늬와 무늬까지 자연스럽게 분포됐습니다. 이 와중에 색전환도 정말 자연스러운 모습, 항상 칭찬하는 부분이 되겠네요. 그리고 공룡의 목에서부터는 돌기들이 솟아나기 시작하는데요. 목을 시작으로 해서 척추, 그리고 꼬리 끝부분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는 형태랍니다. 알로사우루스의 몸통에서 역시 디테일 측면으로는 어느 하나 부족한 부분 없어요. 제품의 전체적인 수준에 걸맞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조금은 특이하다 생각했던 부분은 옆구리 부분, 일부분에는 이렇게 핑크색의 무늬 역시 분포됐다는 사실. 이게 생각해본다면 전혀 다른 톤의 색상이라 어색할 만도 하겠지만 근데 또 푼소 제품이라서 이마저도 자연스럽게 잘 나타났습니다. 공룡의 앞팔, 고증스럽게 서로를 마주보는 형태로 조형이 완료됐고요. 메인 컬러는 몸통의 초록색이 되겠으나 손의 안쪽 부위는 좀 더 연한 톤의 초록색이 되겠고요. 손톱으로 향할수록 어두운 갈색의 dry brushing 처리를 확인 가능합니다. 손톱 역시 도색 완료. 이번 제품은 앞팔의 톤 자체가 밝다 보니 손톱 도색한 티가 팍팍 나네요. 근데 솔직히 얘기하자면 조금은 쌈마이 느낌이 나는 도색이라 조금은 아쉽더라. 공룡의 뒷다리, 몸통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줄무늬가 허벅지 일부에 씌어진 모습입니다. 피부 비늘이나 몸통 곳곳에 솟아오른 크기가 다른 돌기들, 피부 접힘과 주름 표현, 그리고 근육 라인까지 정말 정교하다라는 느낌이 절로 생기겠고요. 허벅지를 시작해서 어두운 갈색의 dry brushing 처리로 마감됐기 때문에 제품의 이미지 고급화 느낌의 플러스 점수. 발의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도색은 완전히 어두운 갈색으로 전환이 되고 조형도 마치 조류의 형태로 제작됐습니다. 발톱도 손톱과 동일하게 도색 완료. 근데 이 발톱이 은근 진짜 날카로워서 만약에 허겁지겁 잡다가 발톱에 쓸리면 진짜 상처가 날 것 같아서 조금 무서운 부분이에요.
알로사우루스 제품은 엉덩이 부근 역시 굉장히 도드라지게 조형됐네요. 몸통에 새겨졌던 핑크색의 무늬, 허벅지의 뒤쪽, 엉덩이 아래쪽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공룡의 꼬리, 커브가 진 조형으로 제작됐기 때문에 한층 역동적인 이미지를 가지게 되는데요. 꼬리의 가장 위에 솟아오른 뾰족한 가시 형태의 돌기부터 시작해서 섬세한 피부미를 표현, 돌기들, 그리고 줄무늬까지 계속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꼬리 부위의 하이라이트는 후반부에서 또 시작된다는 사실, 꼬리의 앞쪽과는 다르게 뒤쪽으로 향할수록 서서히 색전환이 또 한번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색깔은 burnt orange 색상에 좀 더 가깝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리뷰를 마치기 전에 설명 없이 제품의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그리고 반대쪽도요. 알로사우루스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수각류 중 하나라서 pnso 알로사우루스 제품의 유무를 확인하고는 사실 구매가 기정사실화 됐던 제품인데요. 그래도 사실 걱정은 많이 했었습니다. 이렇게 실물로 제품을 만나보기 전에는 파란색의 눈, 머리 두상, 그리고 전체적인 도색이 조금은 아쉽다. 아니, 정확히는 조금 많이 가벼워 보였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실물로 제품을 만나고 보니 괜히 고민을 해서 배송만 늦춘 것 같다 라는 후회를 했네요. 여느 pnso 수각류 제품과 견주어도 큰 손색이 없을 정도의 완성도를 갖춘 알로사우루스 피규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픈소가 제작한 쥐라기 시대의 사자 알로사우루스, 이거 너무 좋잖아? 여러분들은 pnso 폴 알로사우루스 제품을 어떻게 보셨을까요? 피엔에스오만의 스타일로 제작됐으면 하는 공룡은 어떤 것이 있는지까지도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